얘들아, 안녕. 우리 오늘도 발에 한경을 쓰고, 머리 대신 예수님만 바라보고, 예수님만 붙들면서, 사랑만 하면서 살자. 사랑해. 암송 말씀 같이 해보자. 고린도서 4장 7절 말씀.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, 이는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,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합니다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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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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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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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, 아멘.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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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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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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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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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, 이 사람의 죽음, 로마서 6장 6절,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, 로마서 5장 8절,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예수님과 한 생명, 요한복음 15장 5절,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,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, 볼로세서 2장 3절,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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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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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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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사랑해